자, 이번 수능의 삼각함수 활용 문제는 다음과 같이 원, 사각형, 원, 삼각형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고, 우린 제일 첫 번째 지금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요 마주보는 각이 백이십 도다. 이거 무조건 써야 되고, 그 다음 보조선이 이 두 각을 가르는 에이씨를 보조선으로, 그리고 우리 에이씨의 길이를 X라고 쓰면 변, 또 변, 또 변, 또 각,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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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뭐야? 코사인 법칙이야. 자, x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오, 삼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자, 얘를 계산했더니 십구가 나왔어. 자, 그러니까 얘는 루트 십구겠지. 다음 우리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이디의 길이를 그냥 A라고 둘게. 자, 그리고 다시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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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니까 다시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자, 요거 제곱 십구, x제곱에 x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이 코사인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는 이 사분면의 육십 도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자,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되어서 a 플러스 오, a 마이너스 삼, 변인데 음수는 나올 수 없으니까 아, 결국 a는 삼이야. 등변 사다리꼴이네. 자, 아무튼 에이디는 삼이야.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무슨 법칙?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니까 사인 B분의 에이씨는 이알. 자, 에이씨의 길이가 루트 십구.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루트 십구, 그리고 사인 B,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여기다 이 곱하고 이 곱하고, 그럼 여기 이, 이 약분되고 여기 이, 이 약분돼서 R 제곱은 요거 제곱이니까 삼분의 십구. 삼분의 구하고 삼분의 십구 더하면 답은 삼분의 이십팔. 요렇게 되겠네.